올라간다. 올라가고 있어.
Buggy, buggy, buggy.
버기 하나야, 버기 하나 올라갔어. 내려갔다. 아니, 멈췄나?
잠깐만.
아, 움직이고 있어, 움직이고.
345, 345 레톤에 있는 부분에 사람 있다.
아, 그래? 아까 거기? 영철이 형이 레토나 짜요? 제가 여기서
아, 그러네. 확인.
버기 볼게요.
레토나에 사람 있는 거 확인.
거기 쭉 도나, 그냥?
킬. 죽었다, 죽었다.
Nice. Nice, nice.
레토나 지금 자기장 밖에 있는 거 아니야?
그거 말고요. 처음에 올라올 때 봤던 거기만 조심하면 될 것 같은데.
아, 저기.
저쪽으로 가보자. 저기 레톤에 있던 데로 가보자.
그쪽 하나 닦았어.
N 방향으로, N 방향.
나 지금 도핑할게, 지금.
일단 그쪽 하나 닦았거든. 바로 킬이었어, 거기.
바로 킬, 바로.
한 명 더 도는 거 아니구나. 나무 보고 쫄았네, 씨.
일단 버기가 저희 뒤쪽이거든요.
아니, 아니, 아니.
야, 사소리 들린다.
앞쪽인데?
아까 버기 탔다, 다시.
이 방향, 이 방향, 이 방향.
버기 다시 탔어.
SE에서 2로 오고 있어, 2.
나 도핑해야겠다. 도핑 좀.
어디야, 어디야?
확인,
오, 씨, 깜짝이야, 씨.
뭐야, 뭐야.
확인, 확인.
한 명 더 올라와. 아, 가리지마, 가리지마, 가리지마.
바로 킬. 어? 바로 킬인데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내가 그러게, 저쪽 집에 있을 것 같거든? 응찬이 네가 보고 있는 방향? 3토야, 3토. 저거. 사람인 줄 알았어. 씨. 소음기야, 소음기.
이 방향, 이 방향.
이 방향,
언덕 위인 거 같은데?
아, 씨발, 소음기네, 하필. 우리 쪽 쏘는 건 아닌 것 같거든? 기다려보는 게 나을 것 같은데?
네, 우리 쪽 안 쏴요.
지들끼리 싸우게 냅두는 게 나을걸? <clears throat>
아, 왜 이렇게 물결치지? 아, 자리 바꿔봐야겠다.
물결 쳤다는 통보.
아, 존나 씨발. 움직이지도 않았는데.
미필들밖에 없어. 아까 저 문 열려있지 않았냐?
형님, 어디요?
문 닫혀있는데, 지금?
어디 문?
응찬이 네가 계속 보고 있는, 오오오, 뭐야.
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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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쏜다.
뭐야.
어디야?
뭐야?
아이씨, 뭐야, 씨.
내가 탈게, 내가 탈게, 내가 탈게. 집으로 들어가자, 들어가자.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아, 죽었어, 죽었어.
집으로 들어갈게.
얘 바로 사망, 바로 사망, 바로 사망.
아니, 나 잡았어, 잡았어. 아예 사망이야, 아예 사망. 아씨, 개 깜짝 놀랐네, 씨. 뒤에서 튀어나오네.
야, 수류탄 내가 챙길게.
네?
군용조끼 누가 먹어. 먹을 거면. 아, 내가 먹어야겠다.
나 조끼 터졌어. 아니, 나 조끼 터졌어.
아.
승환이,
이거 군용조끼 한 20 남아있거든요? 근데 저 1렙 조끼인데 1렙 조끼 풀 주셈. 저가 이거 먹고, 저 이거 써야 될 듯.
오케이. 1렙 조끼 내려놔. 어딨어.
아, 거기 있어요, 거기.
아이씨. 거기까지 가야 되잖아. 총 맞을 수도 있는데. 오케이. 1조라도
위에, 위에.
N 방향인데.
써야지.
위에.
오케이.
N방향. 아까 이 방향에 있던 새끼가.
아, 확인! 75 나무 뒤에 있다.
오케이.
쏠까? 아니다.
아니, 잠깐만, 잠깐만. 지금은 안 쏘는 게 더 이득일 것 같아.
자기장 여기니까 저 여기서
<clears throat> 갑자기 뒤에서 튀어나와가지고 존나 깜짝 놀랐네.
75쪽에 자기장 밑으로 돈, 아, 저기,
먹을 거 없지?
뭐요?
애니 쪽에 한 명,
부스트요?
저기 위에 있다.
예.
부스트 드림.
위에 있다고?
60방향 60방향에 하나 뛰어가는 거 봤거든 내가 지금.
부스트 뿌려.
아니, 부스트는 필요 없을 것 같은데?
아우.
아씨, 아, 일단 죽는다.
저기.
<laughs> 먹어놓는다.
아, 나 샷발 왜 이러냐 미친.
60쪽이라고?
야, 돌, 돌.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확인. 아, 나이스, 기절.
기절. 나도 한 명 기절. 오케이.
오케이, 내가 잡았어.
오케이.
이? 오른쪽인데? 이거 오른쪽
두 명 남았어, 두 명.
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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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
오른쪽에, 오른쪽.
초밥집, 오른쪽 초밥집, 오른쪽.
집에 하나, 집에 하나.
오른쪽 집. 오케이. 두 명 남았어. 어, 우리 쪽이야.
아우, 쏜다.
우리 쪽 쏜다. 어.
집에 있어요. 일단
우리 쪽 쏘는데?
네, 집 2층, 저기, 초밥집 2층.
우리 차 끌고 이동해야 되지 않냐?
봤어, 봤어.
우리가 차
아니요?
아, 요
끌어?
아니요?
앞이에요.
바로 앞인데?
그냥 걸어서 가?
네, 걸어가면 되죠.
오케이.
형, 제가 여기 볼게요, 그냥. 어차피 쟤네 나와야 돼.
아, 그래? 아, 나 돌아야 되는데?
어차피 쟤네 나와야 돼.
야, 오케이.
자기장 좁혀지는 거 보자. 쟤네밖에 안 남은 거 같은데?
네, 그런 것 같은데.
어차피 나와야 돼. 야, 위에 소리 난다, 위에.
어?
위에서 방금
딴 애가 잡았어, 딴 애가.
한 새끼 남았는데, 그럼?
위에 어딨어?
어디야?
길리 슈트냐?
아, 씨. 길리의 소음기라고?
간다! 아, 저건가? 아니.
어디야? 이 여기 어디?
어디야? 아, 저 있다. 어, 이 방향. 오케이, 나이스.